제2경춘국도 사업은 서울과 춘천을 왕복 4차선 자동차 전용도로로 잇는 겁니다. 1조 845억 원을 들여 경기도 남양주 화도 IC부터 춘천시 서면 당림리까지 33.7km를 연결할 계획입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되면서 탄력이 붙었지만 문제는 노선입니다. 당초 국토부는 남이섬을 관통하는 노선을, 가평군은 가평읍내로 우회하는 노선을, 춘천시는 남이섬 남쪽을 관통하는 노선을 제안했습니다. 가평군안은 사업비가 약 890여억 원 적게 든다는 장점이, 춘천시안은 최단 거리와 시간으로 경제적 효과가 높다는 게 최대 장점으로 꼽힙니다.
거리 축소로 의한 공사비 절감 효과도 있고요. 일단 우회하지 않게 되니까 최단 시간 내에 서울과 춘천을 연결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남이섬을 관통하는 기존 노선을 배제하기로 하면서 제2경춘국도 노선안 채택이 새 국면을 맞았습니다. 춘천시의 최단 노선과 가평군의 최저비용 노선 중에서 최종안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치열한 신경전 속에 주민 편의와 관광객 유치가 절실한 가평군이 선수를 쳤습니다. 일찌감치 민관 비상대책위원회까지 구성해 정부를 압박하고 나선 겁니다. 우선 지켜보자는 분위기였던 춘천 지역사회는 이제서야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춘천에서 서울로 이어진 가장 빠른 길이 건설되어야 한다는 입장에서 저희 의회에서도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을 춘천 시민과 함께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정부는 춘천과 가평 등 해당 지역과의 협의체를 구성해 지역 의견을 최대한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내년 6월까지 진행하는 기본 설계 용역을 통해 최종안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